가주세요, 구급대 아저씨. 자, 그럼 오늘의 미션 시작하겠습니다. 파워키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내려갈 수 있을 것인가? 내려갈 수 있습니다. 가자!
가자!
오, 떨려. 오. 떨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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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려. 과연 올 것인가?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우와!
실패.
아, 토할 것 같아. 아, 구급대 아저씨 한 번에 가주세요.
미안하다.
하나, 둘, 셋. 아, 야, 이거 월드맨인데, 이거. 월드맨이 파워키를 못하면 안 되는데. 월드맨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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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다시 한번 가겠습니다.
아,
난 할 수 있어. 난 월드카 마스터다. 가자. 아!
아.
왜 그러지?
뭐 하는 거야?
<laughs>
우진이보다 못하는데?
아, 우진이 요즘 잘 지내나요? 하나, 둘, 셋.
오, 성공.
우와! 우와!
우와!
우와!
오!
우와!
오, 여기 돌아가는가 보다.
우와! 돌았어, 돌았어, 돌았어. 대박이야! 똘똘이 의사 선생님이 계십니다. 배탈 났구나. 아, 배 아파. 배가 너무 아파. 아이고. 체온 좀 재볼게요. 어? <gasps> 열이 엄청 많네. 주사를 놔야겠다. 자, 엉덩이. 아흐!
감정은 다 똑같아.
아, <laughs> 다.
기쁠 때나 슬플 때.
<laughs> 네, 그리고 감기약을, 감기약. 아, 꿀꺽꿀꺽 꿀꺽꿀꺽. 아유, 살았다. 아유, 고마워요. 다음부터는 아이스크림을 그렇게 많이 먹으면 안 돼요. 아시겠어요? <laughs> 다음부터는 그렇게 아이스크림 많이 먹으면 안 돼. 알았지? 오케이, 오케이. 구급대 아저씨 정말 감사합니다. 아이, 뭐 별 말씀을. 필요한 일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하세요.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해요, 아저씨. 네, 연락할게요. 뚜루둥 뚜둔 뚠 뚠 뚠 뚠 뚠. 뚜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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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뚠 뚜둔.